지금 할 대칭이동이 바로 얘들아 가장 어려운 대칭이동이고요. 제가 여기 방법 문제는 딱 세 문제야. 요 세 문제만 하시면 되니까 세 문제만 하면 되니까 요 세 문제하고 1대1로 질문 받고 그다음에 교과서 푸시면 되는데, 자, 대칭이동 중에 조금 심화 과정. 우리가 지난 시간에 X축 대칭, Y축 대칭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어. X축 대칭은 Y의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은 X의 부호가 바뀌고 원점 대칭은 둘 다 바뀌고 이런 거를 정해줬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첫 번째 우리가 뭐부터 배울 거냐면 얘들아 점대칭을 배울 거야. 자, 선생님이 좀 이따 필기하라는 걸 필기해야 된 점대칭은 뭐냐면 어떤 A라는 점이 있는데 그게 P를 중심으로 얘에 대하여 대칭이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어느 쪽으로 가겠니? 이 반대쪽에 A'이 생기겠지. 맞아요. 나 봐야 돼. 이게 기준인 거야. 얘를 중심으로 얘, 그러니까 얘에 대해 대칭하면 A가 반대쪽 A로 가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이용해야 되냐면 P는 어?
쌤, 민경이 책 어디?
아, 왜? 아, 그래, 잠깐 괜찮아. 이거 듣고 가, 괜찮아. 내 거 봐. 나 설명할 때 필요 없어. 아, 깜짝 놀랐네. 내가 민경이가 없길래 뭐 묻었나? 막 이랬지. 자, 다시. 그럼 P는 얘들아 뭘 말하는 거냐면 P는 바로 A와, 그럼 야, 얘가 이쪽 반대쪽으로 갔어. 그러니까 이 점을 중심으로 접어서 이쪽으로 왔다 생각하면 돼. 쉽게 말해서 끈이 있어. 이렇게 끈이 있어. 미안해. 자, 이렇게 끈이 돼. 여기 있는 점이 이쪽으로 얘에 대해서 대칭됐다는 건 이쪽 반대쪽으로 접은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점이 바로 얘와 얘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점대칭은 P는 A와 A'의 뭐다? 중점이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래서 점대칭은 아, 얘와 얘 중점이구나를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거든요. 이거를 꼭 기억해야 돼. 왜 우리 평행이동할 때 그 얘기 계속했지? 이제 딴 거 기억할 거 없고 점이면 그대로 도형이면 반대로 이렇게 선생님 설명했지. 마찬가지야. 점대칭은 아, 중점이구나 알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A가 자, 예를 들어 이거야. 3,2에 대하여 1,2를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나와 있어. 얘들아, 그럼 기준이 3,2일까 1,2일까? 1,1로 할게. 얘에 대하여지. 이게 기준이야. 이게 3,2가 가운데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누가 1,1이 대칭 이동하면 얘가 반대쪽 이쪽으로 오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얘를 A라고 하고 X, Y라고 하자. 근데 말했지? 점대칭은 바로 기준점이 얘와 얘 무슨 점이 된다? 중점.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고. 그럼 뭐분의? 2분의 중점 어떻게 구하죠? X끼리 더한 거.
컴마 2분의 누구끼리 더한 거? Y끼리 더한 거. 이게 바로 뭐랑 똑같다라고 하면 돼? 3,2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분의 x 플러스 1이 3이니까 x 플러스 1은 몇인 거고 얘들아? 6, x가 몇인 거야? 5인 거고 2분의 y 플러스 1이 2니까 y 플러스 1이 4고요. 그래서 y가 몇 나오는 거야? 3. 그래서 몇 콤마 몇이 된다 얘들아? 5,3이 되는데 잠깐만, 문제는 점대칭이 어디 있냐면 봐도 돼 자기는. 나 문제만 베껴 쓸게. 자, 거기 선생님이 지금 말했잖아. 11-1번에 1번 같은 게 이거야. 자, 거기 페이지 330쪽 보세요. 점 2, 마이너스 3을 마이너스 2, 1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하라 그랬죠. 맞니? 여기서 기준이 누가 되는 거야? 기준이 되는 게 마이너스 2, 1이 중점이 되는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얘가 필수 11번에 몇 번과 또 비슷하다? 11번에 1번과 유사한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문제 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아이고, 마이너스 몇 x야?
10x.
플러스 몇이야?
24.
이것을 뭐에 대하여? 24는 0을 뭐에 대하여? 어디 갔어? 3,4에 대하여 대칭이동이지? 자, 우리 지난 시간부터 계속 얘기했네. 얘들아, 원을 그대로 두고 풀면 바보야. 원은 뭐를 두고 풀어야 된다? 중심. 표준형으로 봐서 중심. 중심이 바뀌는 거고 반지름은 안 바뀌는 거지. 자, 집중. 자, 얘 x제곱 마이너스 10x, 얘가 y제곱 되고 얘가 마이너스 24거든. 여기 몇이 필요해 얘들아? 25. 여기도 몇? 25. 그럼 얘가 뭐가 돼? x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몇인 거야? 1이지? 그러면 이거야. 어떤 점이 있는데 이 점이, 자, 어떤 점에 대한 기준이야? 3,4가 기준이야. 그리고 움직일 원의 중심 몇 콤마 몇이야? 5,0인데 그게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지? 맞지? 그러면 이 기준점이 바로 얘와 얘 무슨 점이 돼? 중점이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럼 얘를 계산하면 1,8이 나와요. 알겠지? 중점 이용하면 나와. 2분의 얘 더하기 얘, 2분의 얘 더하기 얘가 얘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오케이, 얘란 말이야. 그럼 그때 원의 방정식을 구할 거면 아, 이 원의 중심이 1,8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반지름은 변화가 있다 없다? 없으니까 이렇게 이동한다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얘들아, 이게 제일 중요해. 선대칭이야. 자, 봐. 어떤 선에 대하여, 맞아요? 나 봐줘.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에 대하여 여기 있던 A라는 점이 반대로 오게 됐대요. 알겠니? 되게 중요해. 이 선을 L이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그러면 선대칭은 첫 번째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첫 번째 A, A prime의 기울기는 누구와 수직이 되겠니? L과 뭐가 된다 얘들아? 수직이 되겠지. 이게 이렇게 접히면 얘가 수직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두 번째, 얘랑 얘랑 길이가 어떻겠어? 같겠지. 그리고 중요한 건 두 번째 뭐냐면 A, A prime의 중점은 L을 어떻게 한다 얘들아? 지난다. 이 두 가지를 연립해서 선대칭을 풀어주는 거야. 얘가 시험에 제일 잘 나와. 지금 이걸 필기해야 되는 거야. 문제 보여드릴게요. 아, 정리할 시간 드릴 거야. 자, 필수 12번. 1번 보시면 문제에서 뭘 했어? 1,4를 y는 2x-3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랬지. 자, 1,4를 뭐에 대해 대칭이동하라고? y는 몇? 2x- 몇에 대하여? 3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랬지. 그럼 나 이쪽으로 오는 거잖아. 집중하자. 얘를 뭔지 모르니까 A, B라고 둘게. 알겠지? 그럼 자, 첫 번째 기울기 이용할 거야. 이 새끼 기울기 몇이야? 2지. 그럼 이 새끼의 기울기 몇 되는 거야? 그렇지, 잘했어. 자, 그러면 얘를 A라고 그러고 A prime이라고 하면 A, A prime의 기울기가 몇이다 얘들아? 마이너스 2분의 1. 기울기 어떻게 구해? X끼리 뺀 것분의 Y끼리 뺀 거 그대로 하세요. X에서 X 뺀 거 뭐야? A 마이너스 1분의 Y에서 Y 뺀 거 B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이 마이너스는 위로 줘도 되고 밑에다 줘도 되고 앞에다 놔도 돼. 그냥 난 여기다 놓네. 그럼 X자로 곱한 거 같다. 그럼 얘 뭐 돼? A 마이너스 1은 이렇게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2b 플러스 8이야. 그러니까 A 플러스 2b가 몇 나오는 거야? 9. 식 하나 나왔죠? 두 번째. 얘와 얘 무슨 점이? 중점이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지나. 이게 되게 중요해. 서술형이라고 했잖아. 자, A와 A prime의 중점 먼저 구할까? 중점 어떻게 구해? 몇 분의? 2분의. 얘네들이 더한 거. 2분의 B 플러스 4지? 얘가 얘를 지나니까 여기다 어떻게 해주면 돼? 대입. 넣어볼까? 2분의 B 플러스 4는 이게 제일 어려운 거랬어. 2 곱하기 2분의 A 플러스 1 마이너스 3이란 말이야. 맞죠? 양쪽에 2 곱해버리자. 뭐 나와? B 플러스 4는 2 곱하면 얘 사라지지? 2A 플러스 2 마이너스 6이야. 괜찮아? 넘겨. 2A 마이너스 B는 넘겨. 8이야. 그럼 얘랑 얘랑 뭐로 풀어주면 돼? 연립. 여기다 두 배 해서 내려올게요. 제가. 두 배 해봐. 뭐 돼? 2A 플러스 몇 B? 4B가 몇이야? 두 개 어떻게 할 거야? 응. 그럼 마이너스 5B가 몇이냐면 마이너스 10이거든요. B가 몇 나와 얘들아? 2. B에다 2 넣어줘. A 몇 나와? 5. 그래서 이거 몇 콤마 몇으로 간다 얘들아? 5 콤마 2로 간다. 알겠죠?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뭐에 대해서 나왔어 얘들아? 원에 대해서 나왔지. 자, 한번 해볼게. 자, 공간 모자라면 이어서 그냥 내가 알아서 잘라서 할게. 자, 2번 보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9라는 것과, 자, 원이 두 개 있어. 자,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9라는 거고요. 또 하나의 원은 뭐야 얘들아? 불러줘.
x 마이너스 2의 제곱. 나 도와줘. Y 플러스 4. 이거 걸리니 안 걸리니? 여기 딱 나오니 그림?
네.
이게 뭐에 대하여 대칭이래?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대칭이 조금 다르긴 한데 봐. 얘네들 미쳤다고 원으로 푸는 거 아니지? 원은 뭘로 풀라고? 중심. 이차함수는 뭘로 풀라고? 꼭지점. 기억하자고. 자, 그러면 봐. 나 이 직선 구할 거지? 그치? 그럼 똑같아. 얘와 얘 뭐를 구할 수 있니? 중심과 중심에. 기울기 알면 얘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 다음 얘와 얘 무슨 점을? 중점을 얘가 뭐 한다? 지난다. 알겠지? 그럼 얘는 지금 신경 쓰지 말고 먼저 얘를 A라고 그러고 A prime이라고 하자. A, A prime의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요?
네.
고마워. 자, 그럼 기울기 어떻게 돼? 얘 중심 뭐야? 얘는? 잘했어. 그럼 기울기 어떻게 돼? 불러봐. 2-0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0 그러니까 몇 나와? 됐어. 아, 그러면 이 새끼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네? 그럼 내가 구할 이 새끼의 기울기는 두 번, 그래서 그러므로 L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야. 그러니까 y는 몇 x? 2분의 1 x 플러스 b야. 여기다 대입 못해. B라고 안 할게. K라고 할게. 알겠지? 됐지? 근데 중요한 건 두 번째. 아까 똑같잖아. 중점이 L을 지나지? 그럼 중점 구해. 중점. 몇 분의? 2분의 0 플러스 2, 2분의 뭐야? 0 마이너스 4. 그럼 몇 콤마 몇이야? 1, 마이너스 2가 6이야. 근데 얘가 얘를 어떻게 하고 있냐고 지금? 지나잖아. 그럼 뭐 해버려? 대입. 너 마이너스 2는 2분의 1 플러스 k지. k가 몇 나와 얘들아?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됐어? 그러니까 y가 뭐 나와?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 정도가 따지. 선생님 이렇게 하랬는데요? 맞나? 5다 여기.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 마음대로 이렇게 바꾸면 되지. 나중에 몇을 곱해버려? 일단 2를 곱해. 그럼 뭐야? 2y는 x 마이너스 5. 근데 여기가 중요한 건 딱 하나야. 얘가 뭐야? 플러스 5지? 얘가 플러스 5가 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이쪽으로 넘기면 돼. 그럼 뭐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2y 플러스 5는 0이죠? 그래서 a가 몇이 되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1. b는 몇 된다? 2. 이렇게 풀어주면 이게 끝이야. 더 이상 어려운 건 평행이동에 없어. 알겠어? 잘라주세요. 자, 마지막. 너무 푸잡하다 입에 가득 물고. 얘들아 거기 페이지 13번. 잘 봐. 거기 없는 문제도 풀어줄게. 잘 봐. 자, 1번. A점이 0,2. 예전에 뭐 중학교 때 하긴 했더라. B점이 몇 콤마가? 6,3. X축 위의 점 5. AP 더하기 BP. 필기 필요한 건 해라. 박스 쳐좀 필기할 거지. 나 좀 봐줄래? 여기서 어렵게 나오면 어떻게까지 나올 수 있는지 알려줄게. X 나 도와달라고. X랑 Y가 이렇게 있어.
A라는 점이 0,2야. 맞니? 맞니? 집중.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6,
3,
P라는 점은 X축 위에 어딘가에 있대, 이렇게. 알겠니? 그러면 A에서 P까지 간다면 P에서 B까지 가는 거리 중에 가장 어떤 거야? 짧은 거 그랬지.
짧은.
근데 왜 이게 여기 나왔냐면, 우리가 대칭을 했을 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이쪽 하나를, 이쪽을 이쪽으로 대칭 이동시켜 볼게요. 하나를. 그러니까 내가 원래 얘 AP 더하기 BP 구하려면 1번의 길이에다 2번의 길이를 더해줘야 되겠지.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아무데나 있을 수 있어. 그냥 X축 위에 있으면 P라고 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이걸 이쪽 반대쪽으로 X축 대칭을 한번 해볼게. 그럼 얘는 몇 콤마 몇이 돼?
6,2
근데 얘들아, 대칭이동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어때?
8,
나 어차피 1번 더하기 2번 한다 그랬지. 그러면 굳이 이렇게 꺾지 말고 이렇게 1번 더하기 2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너희는 어느 축만 지나가면 돼? X축만 지나가면 되잖아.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에서 제일 짧을 때는 언제일까?
7,
이렇게. 이게 최단 거리겠지. 이해됐어? 그래서 X축을 거쳐가야 된다 그러면 둘 중에 점 하나를 어느 축 대칭시켜서 X축 대칭시켜서 거기서부터 거기까지 거리를 구해주면 되니까 최소값. 자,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은 바로 뭐랑 똑같냐면 AB prime, 즉 A에서 B prime까지 직선거리거든. 그럼 어떻게 돼? 나 도와줘. 루트 뭐가 돼? X끼리 뺀 거의 제곱. 나 안 도와줄 거야? 그래라. 마이너스 3 빼기 2의 제곱. 그러니까 몇 나오냐면 루트 9.
아니, 왜 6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러게. 고마워. 알겠지? 6 빼기 0의 제곱 마이너스 3 빼기 2의 제곱. 그러니까 얘가 몇이냐? 36 더하기 25인가? 루트 몇이냐? 61. 근데 이거 조금 더 어렵게 나오면 뭐를 물어보냐면, 그럼 그때 P점은 뭐야? 여기가 P지?
2,
최소가 될 때 P가 여기지? 맞지? 그럼 이제 번외 문제로 점 P를 구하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점 P는 바로 뭐가 될까 얘들아? A와 B'을 연결하는 직선은 무슨 절편이 되는 거야?
X,
그렇지. A, B'의 X 절편이 되겠죠. 이게 이제 번외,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 적어놓으란 뜻이야. 그럼 일단은 A의 기울기 먼저 구해야지. 기울기 뭐야 얘들아?
6,
뭐 6 빼기 0분의 나 도와줘. 뭐야? 아, 옆에다 쓸게 얘들아. 그냥 공간이 너무. 자, 기울기 먼저 구하자. 6까지 필기해야 돼. 기울기
6 빼기 0,
6 빼기 0분의 6에서 0 뺐죠? 그다음 마이너스 3 빼기 마이너스 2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6분의 5지? 이거 y는 뭐야? 마이너스 6분의 5x 플러스 b인데 얘가 몇 콤마 몇 지나?
0,2 지나지? 그럼 0,1을 어떻게 해줘?
2,
대입해주면 y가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6분의 5x 플러스 2가 나와. 근데 내가 필요한 p는 바로 무슨 절편이라고?
X,
x절편. 그러니까 y에다 뭐 넣어줘야 돼?
0,
그러니까 0은 마이너스 6분의 5x 플러스 2가 넘어가면 6분의 5x가 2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양쪽에 5분의 6을 곱하면 x는 뭐가 나온다? 5분의 12. 그러니까 점 p는 뭐가 되는 거야? 5분의 12, 0. 이게 이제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수준의 문제니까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두 번째. A라는 점이 뭐야? 1,2죠? B라는 점이 뭐야? 3,3이죠? 이번에는 아까는 X축 위를 움직였지, P가. 이번엔 Y는 누구 위를 움직인대? X 위를 움직인대. 그러면 문제에서 AP 더하기 뭐가 있어?
2,
BP. 이것도 번외 문제까지 갈 거야. 자, 그릴게. 너희가 잘 생각해봐. 일단 얘가 몇 콤마 몇?
1,
A가 1,2. B는?
0,
응. 됐어? 나 봐. Y는 X가 여기 있다고 얘들아. 콤마서 여기다 그릴게. 알겠지? 이게 Y는 X야. 그 위에 어떤 점을 지나가? 이렇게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거겠지? 어딜 거쳐서 가면 한 점만 걔에 대해서 뭐 해주면 된댔어? 대칭이동 시켜주면. 왜냐면 1번 더하기 2번 할 텐데 얘를 대칭이동 시켜버리면 이게 2번의 길이랑 어떠냐고. 같이.
같은
그러니까 이렇게 1번 더하기 2번 할 바에 1번 더하기 2번 하는 게 더 어떻겠어? 더 쉽겠지? 그러면 여기가 몇 콤마 몇으로 바뀌어 얘들아?
마이너스 아 4,
아니지. y는 4,3이지? 그럼 너희가 이제 얘를 b라고, 얘가 b prime이라고 할게. 그럼 결국 가장 짧을 때는 어떻게 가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갈 때야? 직진으로 갈 때지. 그러니까 최소값은 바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A, B prime이니까 뭐 돼? 루트 뭐가 돼? 4-3의 제곱 플러스 뭐야 얘들아?
3,
3-2의 제곱. 그러니까 몇 나와?
4 마이너스 1
아, 나 배 아픈가 봐 얘들아. 자, 역시니 루트 9 더하기 1에서 루트 몇 나와? 10 나와. 그럼 또 질문. P점 구하래. P점. 여기서 P는 뭘까? 아까는 X절편이었지. 얘는 뭘까? 여기서의 점 P는? Y는 X와 맞아? A, B prime에 바로 무슨 점이 되는 거야? 교점에 바로 P가 되겠지. 그려봐야지. 얘와 얘가 만나는 점이 P 아니냐고. 그럼 일단 어쨌든 간에 너희가 A, B prime을 구해야 되겠네. 맞지? 그럼 뭐부터 구해? 기울기. 기울기 어떻게 돼 얘들아? 4-1분의 나 도와줘야지 얘들아.
마이너스
3-2. 그럼 뭐야 기울기가? 3분의 1이지? Y는 3분의 1 x 플러스 b인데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니? 1,2를 지나니까 대입하거든? 그럼 얘가 뭐가 나오냐면 y는 3분의 1 x 플러스 몇이 나오냐면 3분의 5가 나와.
알겠어? 그럼 나 P점을 구할 거면 점 P는 누구랑 누구랑 교점이야? Y는 X랑 Y는 누구와의 교점이야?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5와의 교점이잖아. 그럼 얘랑 얘랑 어떻다라고 하면 돼? 같으니까 얘랑 얘랑도 어떻겠어? 그래, 교점은 연립해서 푸는 거잖아. 요 단계까지도 나와. 근데 거기서 문제가 없어서 그래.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5가 누구랑 같으면 되는 거야?
X.
X. 그럼 양쪽에 몇 곱해버릴까? 응.
3,
그러면 x 플러스 5가 몇인 거야?
3,
응. 그럼 2x가 몇인 거야? 5. 맞지? 그러니까 x가 몇 나와?
1,
근데 얘들아, 얘를 지나다니고 얘를 지나다니까 위에다 대입해. x가 2분의 5면 y는 몇이야?
1,
그래, 그러니까 P라는 점은 바로 몇 콤마 몇이다? 2분의 5 콤마 2분의 5다. 여기까지 알면 더 이제 심화과정 또 하나 어려운 거 거기 안 나와 있는데 이런 문제. 거기 보면 385번 같은 거 있어. A가 몇 콤마 몇이래?
1,
응. 385번 힌트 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요거 문제만 나는데 이건 다 애들이 맞춘단 말이야. 근데 요 과정까지 알아야 되니까 너희가 필기를 할 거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풀이 과정 필기를 해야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따로 적어놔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385번은 왜 중요한지 보여줄게. A가 1,5고요. 맞죠? B가 몇이야?
4, 10,
근데 아까는 점이 y는 x였고 뭐 이랬는데 얘는 y는 어디 위에 있대?
X 플러스
그럼 그려. 나 집중. 잘 봐. 1,5가 여기 있어. 4, 아유, 잘못 그렸어. 잠깐만. 잘 보라. 이거 어렵다. 1,5가 여기 있다 치자고. 알겠어? 4,10이 여기 있어. 근데 y는 x 플러스 2가 이렇게 지나가. 알겠지? 이게 y는 x 플러스 2야. 얘가 이렇게 지나가야 되겠지. 그럼 너희는 알지? 아, 이 새끼를 하나 넘기면 되는 거야. 얘가 어디로 오면 돼? 여기로 와서 b prime을 구해야 되겠네. 맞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를 구해줘야 돼? 거리 구해야 되겠지.
네.
맞아? 근데 얘들아, 이거 우리가 외운 공식 아니지. 어떻게 해? 선대칭이야. 구해봐야 돼. 아까 방금 전에 선대칭 했었지. 어떻게 구했지? 이 점을, 그러니까 B랑 B가 여기 있어. 여기 뭐가 있어? Y는 x 플러스 2가 여기 있어. B prime 여기 있다고. 그치? 그럼 너희가 이거 직접 구해. 얘가 뭐야? 4,10이지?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아, 이 새끼 A, B라고 두고. 첫 번째 뭐 이용해? 얘 기울기 몇이야?
X,
1. 그럼 얘 기울기 몇 돼야 돼?
R,
마이너스 1. 그래서 또 구해줘야 돼, 얘를. 자, 먼저 그러면 기울기 먼저 갑시다. 기울기 뭐야?
A
A 마이너스 4분의 B 마이너스 10이 몇 돼야 돼? 얘 기울기가 1이니까 얘 기울기는 몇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는 x자로 곱한 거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4가 뭐 되지 얘들아?
1,
도와주세요. 넘어가면 a 플러스 b가 몇 나오는 거야? 하나 나왔다.
나 지금 B prime 구하는 거야. B prime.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뭐 해야 돼? B와 B prime의 무슨 점이? 중점이 바로 뭐를 지나? Y는 X 플러스 2를 지나잖아.
2,
중점 어떻게 구해? 몇 분의?
2분의
2분의 A 플러스 4, 2분의 뭐야? B 플러스 10이 얘를 지나는 거지? 그럼 블럭 어떻게 돼? 몇 분의?
2분의
2분의 B 플러스 10이 뭐야?
2
2분의 A 플러스 4 플러스 2지. 양쪽에 몇 곱해?
2
그럼 뭐야? B 플러스 10은 A 플러스 4 플러스 2야. 괜찮아? 넘겨. 나 틀렸어? 어, 4야. 넘기면 A 마이너스 B가 2 나와. 그럼 얘랑 얘랑 뭐 해주면 돼?
0
어. 연립 바꿔주게 더할까? 몇 나와? 2A가 몇?
16 8
16. A는 8. A가 8이면 B는 6.
6
그러니까 아, 이 새끼가 몇 콤마 몇이야? 그치? 그럼 최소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슨 거리 구해주면 돼? 직선거리 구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최소값이 뭐가 되는 거야? 1,5에서부터 어디까지 구하면 돼? 8,6까지. 그럼 루트 어떻게 돼? 도와줘.
8
8-1의 제곱 더하기 뭐야?
5
6-5의 제곱해서 루트 77 49 루트 50 나오거든요? 그래서 5 루트 2가 돼. 알겠지? 근데 이거 더 어렵게 나오면 어떻게 나와? 무슨 점 구하라고 나와? 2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얘와 누구와의?
Y
y는 x 플러스 2와의 무슨 점이야? 교점. 그치? 그럼 내가 먼저 뭐 구해야 돼? 얘 먼저 구해야 되겠지? 그래서 얘처럼 두 개를 어떻게 해줘야 돼? 연립. 이러면 더 이상 어려울 거 없어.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여기가 제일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자, 잘라줘.